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그때가 이천팔 년이었고요. 군입대를 앞두고 큰외삼촌께서 많이 아프시다고 해서 포천에 있는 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당시 외삼촌께서는 의식도 없으셨고, 뭐 제가 알기로 사람이 돌아가시기 전에는 분뇨 같은 걸 모두 배출한다고 하는데, 당시 삼촌께서 분뇨도 막 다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은 중환자실에서 의식이 없는 삼촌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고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삼촌이 돌아가셨습니다. 하여 포천 외할머니 댁 앞에 있는 한 장례식장에서 장례가 치러졌는데요. 장례식을 지낸 지 이틀째 되었을 때였어요. 저하고 같은 나이의 외사촌과 함께 잠시 시내로 나와서 필요한 물건도 사고 장도 보고, 그리고 나서 외사촌은 서울에 있는 집으로 향했고요. 저는 혼자서 어, 이동터미널에서 할머니 댁인 도평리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그런데 버스 타고 가는 도중에 제가 길을 잘 몰라서 도평리 터미널에서 내려버린 거예요. 근데 마침 비도 오고 해서 어머니께 전화를 해서 엄마, 도평리 터미널로 데리러 좀 와주세요 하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머니도 오시는 중이었죠. 그때 저는 귀신을 봤다 하는 사람들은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였어요. 그 도평리 터미널은 워낙에 오래되어서 지금도 운영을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도 운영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었고요. 아무튼 거기 갔더니 엄청 깜깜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로등도 탑승 대기실 앞에 딱 하나만 있었고요. 저는 그 탑승 대기실 안에서 야, 운치 있다 생각하면서 기분 좋게 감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비도 살살 오는데 그 가로등에 비 떨어지는 운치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무섭다는 생각은 일도 못하고 있었고요. 근데 그 당시 제가 쓰던 핸드폰이 아마 여러분들 릴리폰이라고 기억나세요? 좀 오래된 핸드폰인데 전면에 조그만하게 셀카 찍을 수 있도록 화면이 달려있는 핸드폰이었는데, 저는 그 핸드폰으로 이제 셀카를 보면서 머리나 만질 겸 가로등 쪽으로 해가지고 무심코 정면 카메라 모드로 변경을 했죠. 그런데 제가 그때 뭘 본 줄 아세요?
분명히 그 탑승 대기실 안에는 아무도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내 왼쪽 어깨 뒤로 화면 안에서 어떤 여자가 씩 웃고 있는 겁니다. 순간 멍 때려서 그 화면을 쳐다보고 있다가 아이씨 뭐야 하고 핸드폰을 내리고 놀래서 뒤를 쳐다봤는데 일단 제 뒤에 눈으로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엄청나게 싸한 느낌 있죠. 차가운 공기가 확 감도는 거예요. 온몸에 소름이 쭈뼛 돋더라고요. 저는 이런 일도 처음이고 그 분위기가 너무 무서워서 밖에 나가 비를 맞으면서 어머니에게 바로 전화를 했어요. 빨리 좀 데리러 오라고. 그렇게 한 지옥 같은 오 분 정도가 지난 후에 어머니께서 큰외숙모와 함께 저를 데리러 오셨어요. 전 너무너무 무서워서 차에 타자마자 오들오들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두 분이서 뭔가 이상함을 감지했는지 먼저 물어보시더라고요. 뭔 일이 있었냐고. 그래서 차근차근 조금 전에 겪었던 일을 설명해드렸죠. 그러자 말 끊지 않고 제 얘기를 천천히 다 들어주신 저희 큰외숙모께서 예전 이야기를 하나 해주셨어요. 그 큰외숙모의 아버님, 그러니까 즉 우리 외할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외할아버지께서 약주 한잔 하시고 집에 오는 길에 웬 소복을 입은 젊은 처녀 둘이서 외할아버지 옆으로 와서 팔짱을 끼더랍니다. 내가 지금 술김에 헛것이 보이나 싶어가지고 그 여자들을 멀뚱멀뚱 쳐다봤는데 갑자기 그 처녀들이 한다는 소리가
우리 전쟁도 끝났는데 가서 술 한잔이나 해요.
이러면서 전쟁 끝났으니까 가서 술 한잔이나 하자고 하대요. 근데 외할아버지께서는 이미 술을 많이 먹었으니까 아유 나 집에 가야 한다고 그렇게 뿌리치고 가려고 하셨는데 그 처녀들이 안 보내주고 계속해서 쪼르더래요. 그래서 결국엔 그 여자들이 계속해서 매달리고 쪼르고 안 보내줄 것 같으니까 뭐 옆에서 뭐라고 떠들든 그냥 무시하고 집 쪽으로 서둘러 걸으셨다고 합니다. 한참을 그렇게 걷다 보니까 처녀들이 팔짱을 확 빼더니 옆에서 막 징징대기도 하고 큰 소리로 소리도 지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뭔가 이상하다, 이건 정상적이지 않은데? 어, 그런 기분이 들어서 앞만 보고 걸음을 빨리 해서 막 집으로 서둘러 오셨대요. 그리고 한참 그렇게 뒤에서 나던 소리가 뚝 하고 끊겨가지고 뒤를 돌아보니까 뒤에는 아무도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상하다. 어? 참 이상하다. 분명히 보고 들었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일단 그날은 들어가서 주무셨대요. 그리고 다음날 나이 지긋하신 동네 어르신께 한번 만나서 여쭤봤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제 외할아버지가 걸어오신 그 젊은 처녀들이 나오는 쪽에서 예전에 일본이 전쟁 일으켰을 때 딱 그 길 쪽에서 젊은 처녀들만 모아가지고 다 겁탈하고 그 지역에 산채로 묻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 피해자들이 참 많은 길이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여자들. 그래가지고 밤에 그쪽 길 걸어올 때 젊은 처녀 귀신들이 많이 목격된다 하는 그런 목격담이 이미 많았던 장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할아버지께서 이 이야기를 큰외숙모께 해주신 거고 외숙모는 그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외할아버지께서 처녀 귀신을 봤던 장소, 그 귀신 나오는 바로 그 장소가 앞서 말씀드렸던 도평리 터미널이 있던 자리였다고 합니다. 그 자리로 터미널이 들어오게 된 거고 저는 거기서 제 인생의 첫 귀신을 보게 된 거죠. 이 이야기를 듣는데 저는 뭐 귀신이 무섭다기보다는 어, 괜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 여자들이 죽을 때는 아마 나랑 비슷한 나이 또래였을 테니까. 그리고 저를 해코지한 건 아니었으니까요. 당연히 무섭기도 했지만 되게 여운이 많이 남더라고요. 아무튼 큰애 삼촌의 장례는 무사히 잘 끝냈고요. 장례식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저는 밝은 대낮에 거기로 다시 한번 향했습니다. 근데 그 늦은 밤에 갔을 때는 되게 깨끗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낮에 가보니까 거미줄도 많고 먼지 쌓여가지고 엄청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있던 거미줄도 좀 걷어내고 좀 깨끗하게 만들고 나서 담배 하나 태워주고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